감사합니다. 안톤 체홉의 단편 소설 비탄에 한 가난한 마부 이오나가 나옵니다. 이 이오나는 얼마 전에 아들이 죽었습니다. 하나 있는 아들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슬픔은 너무너무 마음에 아픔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마부가 마차를 끌면서 타는 손님들에게 자기 아들 얘기를 건넸습니다. 위로를 받고 싶어서 말입니다. 첫 번째 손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얼마 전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손님이 하는 얘기가, 호, 젊은 사람이 무슨 병이 들었길래요? 라고 대답을 말을 맞춰주었습니다. 많은 그러나 그 즉시 마차가 다른 길로 가려고 할 때에 아주 이 마부를 크게 혼냈습니다. 그래 둘째 손님에게 얘기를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철학적인 얘기 같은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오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건성건성으로 들을 뿐 위로를, 슬픔을 나눠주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일을 마치고 전부 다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자기 젊은 동료에게 숙소에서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라고 말을 건넸습니다. 그런데 같은 이 동료, 이 사람도 두 마디도 들을 필요가 없다는 듯이 그만 코를 골고 잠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오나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답답했습니다. 누가 들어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때에 가만히 이제 생각을 하다가 찾은 곳이 있습니다. 아차, 내가 가야 되겠구나 라고 달려간 곳이 자기와 늘 함께 길을 걸었던 이 말, 마구간으로 갔습니다. 그러면서 마구간에 가서 자기의 모든 그러한 마음의 슬픔과 아픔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내 아들이 죽었다. 너무너무 슬프다. 너무너무 아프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만일 이제 내 아들놈이 나 대신 마부 노릇을 하면 아마 내 아들은 참 잘할 수 있었을 것이야. 그런데 살아있지를 못했기 때문에 안타깝다라고 하면서 집을, 짚을 씹어먹고 있는 이 말에다가 자기의 눌려있는 마음, 마음들을 다 쏟아내 하소연했습니다.
이 불쌍한 이요나, 바로 그는 말을 꺼내놓고 누구와 대화하기를 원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아무도 상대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모든 성도들은 다 아름다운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거룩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도들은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서로 마음을 보듬어 주면서 따뜻한 사랑의 마음으로 사귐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소아시아 교회는 당시 영지주의 철학이 한참 뒤덮였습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진리를 왜곡시켰습니다. 세속의 육체의 타락한 교제를 강요를 했습니다. 바로 그때에 요한 사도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거룩한 사귐이 있어야 한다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비롯한 많은 소아시아 교회에다가 진실된 사귐이 교회 안에서는 있어야 된다라고 보낸 편지가 오늘 성경의 요한 일서입니다. 왜 요한 사도는 간절하게 소아시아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모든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빛 가운데에 사귀라, 빛 가운데 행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요한 사도는 성도들에게 진실로 사귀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 진실된 사귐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귐이라라고 요한 사도는 말씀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 가운데 행하는 사귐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들의 행위는 무엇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 사도가 편지를 낼 당시 소아시아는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영지주의의 거짓 철학이 세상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는 뭡니까? 영지주의에 있어서의 구원은 뭡니까? 이 영지주의 철학이 주장하는 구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기독교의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다가 하나 더 더하는데 헬라의 우상, 로마의 미신, 이것을 더해가지고 그것이 구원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영지주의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영지주의는 어떻습니까? 바로 이 영지주의는 육체로 죽은 예수가 구원한 것이 아니라 지혜와 지식으로 가득 찬 예수가 우리를 구원했다라고 진리를 왜곡시켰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많은 교회 성도들에게 혼란에 빠지게 하면서 육체적인 쾌락에 들어가도록 유혹하는 것이 영지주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거짓 교리로 혼란한 이때에 요한 사도는 자기를 소개를 합니다. 내가, 제가 갈릴리에서 이스라엘, 갈릴리에서 예수를 따라다녔습니다. 예수와 함께 대화했습니다. 예수를 보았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분명 예수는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로 이것을 오늘 소아시아 교회에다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거룩한 예수가 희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 이 희생의 죽으심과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와 사귀는 것입니다. 예수와 사귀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입니다. 예수와 사귀는 사람은 성령과 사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거짓 교사와 사귀지 말라. 거짓 세속의 교리와 영지주의와 사귀지 말라. 너희들은 영지주의 어두운 쾌락 속에서 빠르게 빠르게 뛰어나오라. 오직 진리 대신 빛 대신 예수와만을 사귀라 라고 강조를 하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들은 모든 죄를 자백할 때에 예수의 피로 죄를 씻어주시며 불의와 세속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거짓 이단에 속아 쾌락에 빠졌던 죄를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예수의 피로 씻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거룩한 교제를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많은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로 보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성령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행여내가 지난날에 있어서의 죄 속에 있었다면, 행여내가 세상, 세속 속에 물들었었다면, 행여내가 쾌락 속에 빠졌다면, 행여내가 잘못 실수를 했다면, 행여내가 하나님의 바른 길을 가지를 못했다면, 아프게 했다면, 바로 우리의 죄를 다 예수의 십자가 앞에 깨끗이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피로서 깨끗이 씻어주시며 거룩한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성도들에 있어서의 교제를 방해하는 것이 무엇일까? 무엇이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 교제에 훼방을 할까? 시카고에 두 목사님이 계셨는데 잭 목사님과 롤로프 목사님, 두 목사님은 아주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다음날 계획이 있는데 둘 다 똑같이 오하이오로 가게 되었습니다. 잭 목사님과 그리고 또 이 롤로프 목사님, 롤로프 목사님은 오하이오주 캔턴으로 가고 잭 목사님은 역시 오하이오 에크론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설교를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때에 바로 이 롤로프 친구 목사님께서 잭 목사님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둘 다 같이 오하이오로 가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같이 내 비행기를 타고 가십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잭 목사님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같이 비행기를 타고 우리 오하이오로 가십시다 하고 비행기를 타고 이제 이리호 상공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바로 이 롤로프 목사님이 입이 새파래져 버렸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지금 나침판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작동하지를 않습니다. 지금 우리 이 비행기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리호 상공을 지금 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작동을 하지를 아니하면 우리가 이 이리호 호수 위에 불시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에 두 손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너무너무 입이 타오르니까 곁에 있는 땅콩 통을 이제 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입이 타들어가는데 땅콩 하나를 넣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상하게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땅콩 깡통을 들자마자 나침판이 정상으로 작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착륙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땅콩 나침판이 조절기 위에 잘못 놓여 있을 때에 비행기 항로를 벗어나게 했던 훼방꾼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것이 끼어 있으면 영적인 항로를 벗어나게 하고 죽음으로 빠르게 빠르게 떨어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에 막힘이 없이 거룩한 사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안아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막힘이 없는 거룩한 교제가 일어나는 우리 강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세상에서 기적이 임하게 되는 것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초대교회는 폭발적인 그러한 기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폭발적인 기적은 사귐이 있었기 때문에 기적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성경 공부를 했죠. 기도했죠. 함께 나눴죠. 떡을 뗐죠. 열심히 모이기에 힘썼죠. 그리고 열심히 나아가서 복음을 전도했죠. 복음 위에 살았죠. 아름다운 사귐 교제를 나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있고 초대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고 성령의 능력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 사귐이 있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초대교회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사귐이 폭발적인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희생과 부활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있었습니다. 모이면 진리로 증거를 했습니다. 기도하고 성경 공부했습니다. 거룩한 사귐이 있었습니다. 교제할 때에 놀라운 폭발적인 역사가 임하게 되었더라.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사귈 때에 죄가 씻어졌습니다. 이방인과 그리고 유대인 사이에 모든 담이 헐어져 버렸습니다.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이 틈이 다 녹아져 버렸습니다. 지역주의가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빈부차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미움과 싸움과 시기와 질투가 다 녹아져 버렸습니다. 세대가 녹아졌습니다. 지역주의가 녹아졌습니다. 사상과 복음이 다 복음 안에서 사상이 녹아졌습니다. 예수의 희생에 감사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귐으로 충만했습니다. 온 교회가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초대교회 놀라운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와 더불어 사귈 때에 원수와 장벽이 다 녹아지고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강구교회 믿음의 성도들 여러분들 위해 항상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와 더불어 사귐, 사귐이 있을 때에 우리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과 더불어 아름다운 사랑의 사귐이 충만한 우리 강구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러므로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의 사명을 주실 때에 사명, 복음의 전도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부활을 믿고 성도들이 사귈 때에 그러한 성도들은 예수의 사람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원수가 없습니다. 미움이 없습니다. 입술에 험담이 없습니다. 남을, 남의 마음에 아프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더더욱더 우리의 심령이 하얀 비단결과 같이 아름답고 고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귐이 있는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도 섬깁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깁니다. 성도들을 아낍니다. 성도들과 이웃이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라고 여기면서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피조물로 사랑받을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사랑해 줍니다. 섬깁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귀는 사람들은 거룩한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도들이기 때문에 거, 거짓이 없습니다. 핍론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를 않습니다. 비판하고 싶어도 꾹꾹 참고 인내를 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사귐이 있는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또한 성도가 아닌 이단자들은 어떻습니까? 먼저 교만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치기 합니다. 그리고 나눕니다. 다른 사람을 의심합니다. 그리고 미워합니다. 아픈 말을 만들고 만들어냅니다. 그 만든 말을 또 또 확대를 시킵니다. 남을 비판합니다. 핍론을 합니다. 판단하고 고자질하고 이간질을 시키는 선수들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단자, 그리스도의 자녀가 아니라 마귀의 하수인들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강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해 주시고 성령 안에 능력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비단결과 같이 하얗고 아름답고 옥빛과 같이 깨끗한 영혼이 우리 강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라고 말합니다. 사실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에게 즐거워하는 자에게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함께 기뻐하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다른 교회에서 목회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 교회 목회할 때 현실입니다. 무엇을 봤습니까? 교회 안에서 여러 성도들이 활동하고 생활할 때에 성도들 잘 되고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가고 또 취직도 잘 하고 그렇게 하면 교회 안에서 많은 성도들 앞에 얘기를 못합니다. 얘기를 못합니다. 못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목사님, 목사님만 알고 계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저에게 아들이 이랬습니다. 딸이 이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교회 안에서, 그 교회 안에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지를 못하더란 얘기예요. 교회면 다 기뻐하고, 교회면 모든 성도들이 잘 되면 다 축하해주고 다 즐거워할 줄 알았는데 아니니까 슬며시 와가지고 저에게 혼자만 듣도록 얘기를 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이 잘 될 때 함께 기뻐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즐거워하는 우리 교회가 되십시다. 함께 축하하는 우리 교회가 되십시다. 행이 아프면 함께 슬퍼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심리학자 빅토르 프랑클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이 차 세계대전에 독일군한테 잡혀 들어갔습니다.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 오시엔침, 바로 이곳에서 탈출한, 살아서 탈출한 사람이 바로 이 프랭클입니다. 그때 죽음 속에서 체험의 기록을 손을 떨어가면서 기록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또 눈앞에서 많은 나의 동료 유대인들이 수없이 가스실로 줄지어가고 있습니다.
조그만 그 조그만 것은 아니지요. 제가 보기에 엄청나게 많은 수십만 평, 한 십만 평 이상은 되겠더라고요. 제가 오시엠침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이 산이 있지를 않더구만요. 거기는 평지더구만요, 수용소가. 그런데 제 눈으로 딱 보는데 제가 학교에 다닐 때에 장로회 신학대학 다닐 때 삼만 오천 평이었습니다. 그 학교 다니던 평수보다 더 넓어요. 더 넓어요. 두 배, 세 배 정도 되게. 제 눈에 한 십만 명쯤 평쯤 되는 그러한 수용소. 바로 그곳의 가스실은 조그마한 집 한 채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교회보다 조금 더 클까요? 두 개까지는 되지는 않습니다. 이 가스실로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에 사백만 명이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가스에 말입니다. 줄지어 갈 때 오늘도 줄지어 가스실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영양실조로 몸이 무척 쇠약했습니다. 그러면서 언제 가스실로 끌려갈지 알지를 모르지만, 약하지만 그럼에도 약한 가운데서도 노동을 하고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도 다 체포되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어디에 있을지 모를 아내를 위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도 내 자신도 고통스러운데 여자의 몸으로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을 아내를 생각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올릴 때 이상한 힘이 났습니다. 아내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올릴 때 내 약한 그런 몸이었지만 모든 고통도 다 이기고 극복하면서 이 일도 능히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책에 이렇게 씁니다. 누구든지 사랑하는 사람을 마음속으로 부르면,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 고통을 나누면 그대에게도 예상치 않는 힘이 솟아날 것이다. 고통, 무척스러운 안타까운 아픔의 고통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부를 때에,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며 그 이름을 부르고 부를 때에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도 없는 폭발적인 힘이 솟아납니다. 그래서 고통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의 사랑스러운 아름다운 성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우리 강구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성령 안에 사랑하는 사랑, 성령 안에 있다면 성도들은 원수 맺지를 않을 것입니다. 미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핀론하거나 이간질을 하지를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내 곁에 있는 성도들과 이웃의 영혼을 아끼고 섬기며 사랑할 것입니다. 우리는 늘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드리면서 곁에 있는 성도들 이름을 부르면서 더욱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내 이웃, 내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또한 내 이웃, 내 성도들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같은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거룩한 사귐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한 사랑의 힘으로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배울 때는 세계 인구가 육십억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칠십억이 넘어버렸다네요. 칠십억 중에 우리 강구교회 성도 여러분 옆에 앉아 계신 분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 성도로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도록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내 곁에 있는 누가 내 곁에 어느 장로님, 어느 권사님, 어느 집사님이, 어떤 성도님이 내 곁에 있나. 어후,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따뜻한 사랑으로 함께 사귀라고 보내주셨구나. 감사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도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우리 강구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 사귀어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천국에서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강구교회도 성도들이 사랑으로 사귐을 이룰 때에 우리 강구교회가 하나님 나라요, 천국의 화원이요, 축복의 산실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빛 가운데 교회, 교제, 빛 가운데 사귐, 바로 이 사귐이 우리 강구교회 위에 늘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